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삼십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삼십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신명기 삼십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네게 임함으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네가 쫓겨난 백성들이 하늘 사이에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루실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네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네게 다시 그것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네게 선을 행하사 너를 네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적군과 너를 미워하고 핍박하던 자에게 이 모든 저주를 내리게 하시리니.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라.
같이 읽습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여호와 내 하나님께 돌아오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돌아와라 내 아들 딸아 말씀입니다. 아, 모세는 이십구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하나님을 반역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른 나라로 뽑아서 내던지시겠다라는 표현을 쓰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반역하고 불순종하는 백성들을 향한 경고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나라로 그렇게 내던짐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 열방에 흩어져 살게 되는 이 백성들은 그러면은 민족성과 정체성을 다 잃어버린 채 그렇게 이스라엘은 끝이 날 것인가?
아니면 그 이후에도 이스라엘의 이야기는 계속될 것인가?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범죄하여 다른 나라로 끌려간 후에 이 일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월이 지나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꼭 돌아오게 하실 거라는 거죠. 이스라엘이 불순종에 대한 심판을 받고 포로로 끌려갔더라도 하나님께 돌아와서 말씀을 청종하면 어떻게 하시겠는가? 그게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언약을 위반하여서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아 징계를 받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징계 중에 있을지라도 자신들의 잘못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이키면 하나님께서 옛 지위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 율법에 기록된 모든 축복을 다시 베풀어 줄게라, 줄 것이다라고 오늘 본문은 약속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회복이라는 것은 그냥 때가 되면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고 분명한 절차에 따라서 진행될 것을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 절 본문을 보시면은 끌려간 사람들이 첫 번째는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끝에 삼십 절, 아니 삼십 장 일 절 끝에 보면 이 일이 마음에서 뭐가 나거든? 기억이 나거든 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이 기억이라는 단어는 단지 그냥 아무 생각도 없던 중에 문득 무엇이 떠올려진다, 이것을 의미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이 단어는 자신이 당한 처지를 철저하게 살핀, 살피는 자기 성찰의 과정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나타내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포로로 끌려가서 타국에 살게 된 후에 비로소 이제 그들이 깨달아야, 자기가 이러한 처지에 있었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회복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로 생활이 이스라엘에게 준 가장 큰 교훈은, 야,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는 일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었는가, 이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개라는 건 먼저 그런 일이 있는 겁니다. 자기를 살피는 자기 성찰에서부터 출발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요, 스스로를 자신을 잘 돌아봐야 됩니다. 자기 성찰의 자세를 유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기억이라는 것은 깨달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다음 그렇게 깨달은 다음에 이 절에 가보시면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뭐 해야 한다? 돌아와야 돼요. 돌아와야 돼요. 모세가 온갖 경고한 그 저주를 경험하고 나서야 돌아온다라는 것도 참 안타까운 일이긴 하지만 안 돌아오는 것보다는 복된 겁니다.
근데 그들이 돌아오는 것, 이것은 쉬운 문제는 아니에요. 그저 여호와 하나님을 시인하는 정도, 그걸로 돌아온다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돌아온다라는 것은 우리가 이 절 끝에 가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돼요. 대충 돌아오는 것, 그건 회심이 아닙니다. 회심이라는 것은 전인적인 돌이킴을 요구하는 거예요. 돌아가던, 돌아가다 그것은 가던 길에서 백팔십 도로 회전해서 반대쪽으로 방향을 바꾸는 것이 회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져 가기만 하던 그의 발걸음을 완전히 방향을 전환해가지고 하나님을 향해서 돌아와야 돼요. 이 일에 뭘 쏟아야 돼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 정성을 쏟아야 돼요. 그리고는 이 절 끝에 보니까 그 다음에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떻게 해야 된다? 청종해야 돼요. 그냥 회개는 가던 길에서 돌아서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새로운 각오로 새로운 삶의 방식을 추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심이라는 것은 변화된 삶으로 드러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회심의 열매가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청종이라는 것은 순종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순종은 회심의 필수적인 열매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시겠다고요? 삼 절, 사 절에서 뭐 어떻게 해주시겠다고요? 회복시켜 주시겠다고요. 다른 나라에 끌려가게 돼서 겪게 되는 그 포로 생활, 그 생활에서 이제 어떻게 해주시겠다고요? 돌아오게 하셔서 모아주시겠다고요. 그런데 누가 그 일을 하신다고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개입하셔서 너희를 자유하게 하시고 너희를 다시 돌아와 너희를 모아주겠다. 새로운 출애굽기 있을 것을 선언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오 절에 가보시면은 그 약속된 땅으로 돌아온 백성들을 어떻게 해주시겠다고요? 제일 마지막에 보니까 너를 내 조상들보다 어떻게 해주시겠다? 더 번성하게 하겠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다른 나라로 끌려간 그 사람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적들의 칼에 죽고 실제로 끌려가는 숫자는 그리 많지 않을 거예요. 또 끌려갔다가 돌아오는 사람의 숫자는 어느 정도일까요?
더 빈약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런데 그들의 미약함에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내려주시겠다고 약속했던 그 축복을 그들에게 동일하게 내려주시면서 그들을 어떻게 해주시겠다? 번성하게 해주겠다. 여러분 십 절 끝에 가보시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맨 끝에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겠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에게 하나님의 약속은 정말로 동일한 더 번성함과 더 기쁨으로 맞아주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돌아온 백성들에게 육 절에 가보시면 어떻게 해주시겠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까? 내 마음과 내 자손의 마음에 뭐를 베풀어 주겠다? 할례를 베풀어 주겠다. 마음의 할례를 베풀어 주겠다. 여러분, 마음의 할례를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마음과 뜻을 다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마음의 할례를 받으면은 하나님을 사랑하게 돼요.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나의 의지적인 결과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운 사역의 결과로 결국에는 하나님을 내가 사랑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마음에 뭘 주신다고요? 할례를 주셔서 내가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사랑하는 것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주겠다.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이에요. 하나님께 돌아오면 여호와 하나님을 전인적으로 사랑하는 너희들에게 하나님은 뭘 주시겠다고요? 얻게 하시겠다? 너로 생명을 얻게 해주겠다. 우리가 이십팔 장에서부터는 저주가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음으로 몰아갔다면 이제 마음의 할례를 받아 하나님을 사랑하게 된 너희들에게는 무엇을 누리게 해주겠다? 풍성한 생명을 누리게 해주겠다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마음의 할례를 받아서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게 되는 너희들에게 또 하나의 축복을 주는데 칠 절에 가보면요. 어떤 축복이 주어집니까? 한때 하나님이 불순종한 언약의 백성들에게 내리시던 그 저주를 누구에게 내리겠다고요? 네 원수들에게 내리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축복은 이스라엘의 회복에만 집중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평안히 살 수 있도록 주변 환경도 정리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함부로 이 백성들을 넘볼 자가 없도록 내가 해주겠다. 지금 이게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보면 불길함만, 미래만 보여주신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은 보면은 그 너머에 새롭게 펼쳐질 그 아름다운 세상도 보여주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이걸 생각할 때 우리가 뭘 느껴지게 됩니까? 여러분, 범죄한 하나님의 백성에게 가해지는 저주가 저주를 위한 저주가 아니라는 거예요. 영원한 멸망을 위한 저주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내려지는 그 저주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연단을 위한 징계이고 회개를 촉구하는 사랑의 채찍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는 거예요. 어쨌든 그들을 죄에서부터 돌이켜서 더욱 복된 삶을 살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성도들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는요, 항상 사랑이 전제되어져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라요. 징계를 주시는 목적이 뭐예요? 죄에서 우리를 돌이켜서 어쨌든 그 돌이킨 우리의 삶을 더욱 바르고 풍성하게 만드시려는 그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이 전제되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범죄할지라도 우리를 당신에게로 다시 돌이키시려는 하나님의 노력이, 수단이 바로 징계에 있다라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라면요, 굳이 하나님의 징계하실 필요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죠. 돌이키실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성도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는 표면적으로는 저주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실제는 저주가 아니라 사랑에 대한 또 다른 표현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여러분, 혹여나 우리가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습니까? 그 징계를 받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그렇죠. 오히려 기뻐하고 감사해야 돼요. 왜? 징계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이 나를 자신의 참 아들로 인정해 주시는 징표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참 아들이 아니라면 징계가 임할 게, 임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내버려 두죠. 포기해버리죠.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징계가 임할 때 우리는 깨닫고 주저하지 말고 우리는 돌이켜야 되는 거예요.
그 길을 돌이키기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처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영광을 누리고 우리가 축복 가운데 살 수 있게 될 것을 분명하게 다시 한번 확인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돌이켜라, 돌아와라. 이 단어가 끊임없이 등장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비유로 드셨던 탕자의 비유를 보세요. 아버지의 집을 떠난 탕자, 방탕한 세월을 지내고 다시 아버지의 집에 돌아왔어요. 그때 거리가 멀어요. 상거가 멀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아버지는 아들을 알아보고 막 달려가잖아요. 그리고 그 아들을 안고 입을 맞추고 제일 좋은 옷을 입혀주고 손에 가락지를 끼워주고 발에 신을 신겨줍니다. 아버지는 방탕한 자신의 아들이 돌아올 때 전에 지었던 모든 죄는 어떻게 하십니까? 다 잊어주십니다. 그저 오직 사랑으로 아들의 신분으로 회복시켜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를 사랑으로 징계하시고 죄에서 돌이켜서 다시 내게, 당신에게로 돌아오게 하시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기에 징계가 올 때 낙심할 게 아니죠. 오히려 뭐 해야 된다고요? 기뻐하고 감사하고 즉시 우리의 길을 돌이키는 거예요. 여전히 나를 사랑하고 계시는구나. 여전히 나를 정말 기뻐하고 계시는구나. 내가 복된 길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약속된 모든 복을 받기를 원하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알기를 주님은 간절히 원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구 절, 십 절 맨 마지막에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우리의 존재 자체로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혹여나 내 마음에 죄악이 생각이 나거든 즉시 주님 앞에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나아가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자유와 기쁨을 누리는 복된 자리에 우리 모두가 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